그가 만든 교재는 시드니시에서 한국 이민자들을 위한 영어 교재로 채택했고.
안녕하세요. 육주 잉글리시의 이용배입니다. 잘 지내셨죠? 제가 이 한국에 2년 6개월 전에 와서 이제 문화 충격이라는 것이 한국은 이름보다 나이를 기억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얘기만 하다 보면 아이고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몇 년생이십니까? 무슨 띠십니까?가 더 많이 이름 묻는 것보다 더 중요하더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나이가 어떻게 되냐 물으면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번에 제 호주에 있는 제 친구가 요번에 팔순 지났습니다. My friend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든지, 옆에 있는 친구가 있으면 아, 저 친구하고 동갑입니다. 그럼 저 친구한테 또 묻습니다. 저분 몇 살이세요? 저 친구는 또 얘기해 줍니다. 저와 동갑입니다. 그래서 2년 반 동안 아직도 제 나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 여러분, 나이는 벼슬이 아니죠. 그리고 여러분, 선배라는 것은 나이가 아니라 후배를 부끄럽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선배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that이라는 거 배워보도록 하는데요. 자, 여러분, 지난 강의에 명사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한다? 사람과 사물, 것, 지. 사람, 사물, 것, 지 네 개로 끝나는 것은 다 명사다. 한국말에. 그거의 공통점은 뭐더라? 다 조사를 붙일 수 있더라. 제가 이것을 자꾸 반복하는 이유는 여러분, 학습은 반복입니다. 자, 명사는 뭐라고요? 사람, 사물, 것, 지. 다시 한번 따라서 합니다. 사람, 사물, 것, 지. 그거의 공통점은 조사를 붙이더라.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용배 앓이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하는 말투, 이런 느낌조차도 계속 따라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어느샌가 아마 여러분들 학원이나 아니면 강단에서 강의를 하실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없다고 핑계대지 마시고요. 이 유튜브, 이 저희 동영상을 그 다른 거 말고 우리 시간 많을 때 지하철에서 많이 보고 가시면 금세 영어를 깨우칠 수 있다는 것을 조언드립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산다는 것 어떤 뜻인가요? 우리가 산다는 것, 특정 인물에 관한 것들 아닙니까? 철수가, 영희가, 그렇죠. 특정 인물에 관한 것인데요. 아, 그 주어가 사라지고 산다는 것은 그냥 일반적인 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것을 우리가 나중에 to 부정사에서 나오는 것인데요. 우리 오늘은 이것에 관한 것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웃는 것, 이것을 웃는 것을 영어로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웃다에서 웃는 것. 자, I laugh, 것. 한국말의 것에 해당하는 것은 that입니다. 그런데 영어는 강조하고 싶은 것을 문장의 맨 앞에 둔다. 그래서 that I laugh. 아, 그러면 이것이 바로 내가 웃는 것이라는 것을 만들 수 있겠구나. 그러면 내가 학교 간다는 것 만들 때 that I go to school. 그녀가 이쁘다는 것, 그러면 that she is beautiful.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겠죠. 야, 그렇구나. 그러면 이 that이라는 것은 주어와 동사를 한꺼번에 싸는 보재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십니다. 자, 그럼 이 that I laugh 이것은 어디에 사용이 되느냐? 명사이기 때문에요. 주어에도 사용이 되죠. That I laugh is the news. 내가 웃는 것은 뉴스가 됐습니다. 이 정도라면 이제 한국에서 매우 유명한 사람이 되겠죠? The news is that I laugh. 보어로도 쓰입니다. 그럼 선생님, 보어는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요. 보어는 이 형식에서 is 뒤에 나오는 것이 보어입니다. 아셨겠죠? 즉, 앞에 거 주어를 보완해주는 것을 보어라 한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비동사는 이퀄와 똑같아서 news와 that I laugh는 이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보어의 뜻 아셨죠? 이 형식에서 입니다 뒤에 나오는 것만 보어라고 불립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을목적으로도 사용이 되더라. I know that I am intelligent because I know that I know nothing. 이거 제가 한 말 아닙니다. 소크라테스가 했는데요. 그 당시에 소크라테스도 영어 잘했네요. that을 사용한 을목적어. 나는 intelligent합니다. 똑똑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되셨죠?
자, 그런데 이 that이라는 게 실은 여러분 제가 이것만 가르치시지만 그 약 14가지의 다른 형태로 사용이 됩니다. 이제 그것은 차차 하나씩 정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that it 가짜 주어, 가주어라고 사용되는 건데 그것은 어떻게 되는지요? That we permanently succeed가 이것은 우리가 영원히 성공하는 것은 어디에 존재하느냐? Only as we develop others. 다른 사람들을 개발시켜 줌으로써 우리는 존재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거 일형식인데요. 자, 영어에서는요, 결론부터 내고 뒤에서 설명한다는 그 영어의 의미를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렇게 주어가 너무 길어버리면 의미가 희미해지기 때문에 그건 말이야. 그건 뭐냐 하면 it is only as we developed처럼 이 원래 that 자리에 it이라는 말뚝을 받고 원래 있었던 이 긴 문장은 무조건 문장의 맨 뒤로 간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변형된 문장을 갖고 다른 형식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지요. 원조 문장만 알면 무조건 우리는 그것을 이렇게 변화가 됐더라도 그것은 어떤 몇 형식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이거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요. 하비 사무엘 파이어스톤이라는 사람이 한 말인데요. 우리가 무한히 성공하는 길은 다른 이들의 발전을 돕는 데 있다, 존재하다라는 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주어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을목적어에도 해당이 되는데요. 이 it 가주어를 을목적으로 사용될 때는 5형식밖에는 안 된다는 거 모르셨죠? 자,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몰라도 일단 따라오십니다. 제가 계속 반복할 거니까요. 그녀는 그녀가 동의하지 않는 것을 확실하게 했다는 뜻입니다. She made that she disagree clear라는 오형식 문장인데요. 어유, 그랬더니 그녀는 만들었는데 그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그녀는 그걸 clear하게 했는데 말이야. 뭐냐 하면 이런 식으로 영어는 그 문장 어순을 고치더라. 그래서 그녀는 그것을 clear하게 했어요. 그게 뭐냐 하면 그녀는 동의하지 않았다는 것. 이렇게 됩니다. 되셨죠? 자, 그럼 갑자기 that은 네 집 자식인겨 어디서부터 왔는지 그 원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원조 뿌리를 자꾸 얘기하죠. 킨타 쿤테만 root라는 그 뿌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언어 또한 찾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He is a boy고요. She's a girl. 거기에 and가 들어갔죠. 그리고 예, 우리 매일 봤던 건데요. 자, 이 느낌을 보면 양쪽이 동등한 접시 저울처럼 동등한 느낌이 안 드십니까? 그죠? 양성평등이라는 동등함. 그래서 저는 양쪽 동등 접속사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옛날에 우리가 배웠던 것은 등위 접속사, 즉 똑같은 위치에 있는 접속사라고 부르는데 이거 이렇게 어려운 말 쓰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쓰인 and의 의미는 그리고죠. 왜? And의 뜻 자체가 그리고냐까요? 그러면 또 접속사에는 어떤 게 있는지요? I am sure and I know the truth. 나는 확실합니다. 나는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라고 해서 that을 집어넣어 봤습니다. 그랬더니 and가 접속사였죠? 그 자리에 that이 들어왔죠? 그러면 접속사 자리에 들어오면 그것도 또한 접속사 아닐까요? 여러분, 운전사 자리에 앉으면 운전사 아닙니까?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그런데 영어에서는 이 문장 요거 하나를 통째로 that절, that에 소속된 문장이다. 그래서 that절인데요. 명사 that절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막 여러 가지 부르는 문장들이 명사 접속사절, 뭐 명사 절, 명사 문장 뭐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 여기서는 and의 의미가 있었죠. 이 단어가. 근데 이 단어는 뭐뭐 하는 것의 의미가 있더라. 또 하나 보겠습니다. I will tell him about it and he comes home. 자, 이거 동등 접속사죠. 양쪽, 그죠? 근데 그 자리에 when이 들어왔습니다. 어? 그러면 운전사 자리에 오면 운전사가 된 것처럼 똑같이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이것은 접속사인데요. 언제? 시간. 시간은 제가 뭐라고 그랬죠? 언제, 어디서, 하와이. 부사에 소속되는 거구나. 그래서 시간 접속사 아니면 부사 접속사, 시간 부사 접속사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선생님들이 강의할 때 이거를 하나의 통으로 보재기로 묶어서 아, 부사절, 시간 부사 접속사절 이런 어려운 말로 표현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문장을 결론이죠. 나 그한테 얘기할 거야. 걔가 오면, 이건 설명이죠. 그래서 이것을 결론절, 이것을 설명절, 또는 이것이 주어, 주인이다. 그래서 주절, 이것은 종의절이다. 그래서 종속절이라고 부르기도 했다는 거죠. 굉장히 어려웠던 말들이 이제 조금 쉽게 풀리기 시작하시죠? 그런데 여기서의 when은 여기선 그리고 여기선 뭐뭐 할 때로 번역이 되더랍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And 자리에 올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다 접속사라고 부른다. 접속사는 결국은 양쪽 문장을 합치는 접착제 역할을 하더라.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요즘에 이제 뭐 경제 소득이 많이 오르고 그래서 우리 문화생활 많이 하죠. 그래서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갤러리에 가보면 그 그림을 앞에 두고 멀찌감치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보시는지. 여러분, 젊은 분들 이거 지금 청취하고 계시고, 아, 시청하고 계시죠? 여자친구와 우리 갤러리에 갔는데 남자친구와 뭘 보고 있는지 이제 조금 유식하게 만들어드리는 강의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배웠던 삼원색, 세 가지의 원래 색깔이라는 말은 영어에서 primary color라고 합니다. 그것은 red, blue, yellow. 이것은 어떤 것을 섞어서 만들 수가 없는 오리지널 색깔입니다. 그래서 이 primary의 뜻은 주요한 이렇게 세 가지의 뜻이 있어서 our primary concern, 나의 주요한 관심사, primary stage, 첫 번째 오른 나의 무대입니다. 저처럼. 그 다음에 primary school 그러면 초등학교라는 말로 우리 합성 명사가 되어 새로운 의미로 태어나더랍니다. 자, 이렇게 1차적인 색깔을 가지고요. 2차 색깔이 나타나게 됩니다. Secondary color입니다. Secondary color는 2차적인 건데요. Secondary는 이러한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secondary importance는 2차적인 중요성, secondary infection은 2차 감염, secondary teacher는 중등교육의 세 번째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중학교 선생님이 되더라. 근데 이 두 번째 태어난 칼라는요. 우리 삼원색 원래 색깔들을 서로 상호 교차 이렇게 혼합을 해서 purple, green, orange가 태어나게 되더라. 이제 마지막을 하나 보시면서 tertiary color는 이건 제3의 색깔이라는 건데 neutral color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면 tertiary는 제3의, neutral은 중립적인, 여기에선 중간색의 의미를 따왔고요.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기어 중립은 바로 여기서 neutral에 했다. 이 기어 중립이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예문으로 보면 tertiary sector라고 하면 제3차 산업 분야, 우리가 얘기하는 서비스 업종이 되겠죠. 그런데 이 세 번째 neutral color에는 brown과 gray가 있는데요. 이 brown은 우리 삼원색을 다 합쳐서 나온 색깔이 brown이고요. Gray는 1차, 2차 색깔을 몽땅 합쳐서 해봤더니 gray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gray라는 것은 이것저것도 어디에 속하지 않은 그런 회색 분자 했을 때 gray라는 말이 영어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제가 여러분 이러한 강의를 해드리면서 이제 우리는 갤러리에 가서 그림을 보면서 이제 멍하니 쳐다보는 척이 아니라 아, 이 색깔은 어떻게 색깔이 혼합이 됐고 삼원색이냐 아니면 1차, 2차, 3차 색을 어떻게 배합을 했는지 그것을 낱낱이 뜯어보시는 그런 눈을 가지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볼까요? 자, black and white는요. Shadow, 어둠의 색깔의 어둠을 주는 거고 white는 색깔의 밝음을 준다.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Black and white 뭐 이런 컬러들을 가지고 일상생활에서 상당히 일상에 많이 사용이 되더라. 그래서 여러분 미술을 공부하시면 채도라는 것과 명도라는 것을 배우게 되십니다. 이제 여러분 똑똑해지시려면 채도는요, 색깔의 그 화려함을 얘기해 주는 것이 채도고요. 색채할 때 채도, 명도라는 것은 그 색의 black and white를 사용해서 밝음과 어두움을 얘기해 주는 거라는 거. 제가 혹시 틀리더라도 이거하고 시비 걸지는 말기로 약속합니다. 자, 이제 조금 똑똑해지셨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실제 어떻게 이러한 것들이 언어 생활에서 사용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Blackout이라는 말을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Blackout, 어우, 컴컴해졌다. 거기서 정신이 나갔다. 깜깜해서 정신이 나갔어 라는 말을 하기 때문에 영어에서도 lose consciousness, 의식을 잃다라는 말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예문을 보면요. She blacked out this morning. 아유, 그녀가 오늘 기절했을 때 라는 말을 할 때 blacked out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요거 일형식에서 의식을 잃다, 기절하다는 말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요.
또 하나의 두 번째 의미, black out a memory입니다. 기억을 잃다. 그래서 뜻은 to forget something completely. 어떤 것에서 완전히 기억을 잃다라는 삼형식 문장으로 사용이 될 수 있는데요. I blacked out what happened. 난 뭔 일이 일어났는지 완전히 기억이 나질 않아. 완전히 까먹었어 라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더라. 여러분들, 이제 오늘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우는데 제가 호주 가가지고 운전을 하면서 옆에 택시 운전사와 싸움이 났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엄청난 욕을 합니다. 그래서 잘 알아듣지 못하겠는데 엄청난 욕이라는 것은 느낌상 알았죠. 근데 제가 그 욕을 같이 해주면 제 입이 더러워지고 제 인격이 스스로 낮아지기 때문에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랬습니다. You too. 그랬더니 저 아무 욕도 안 한 저한테 택시 운전사가 더 화가 나서 더 센 욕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두 번째 you too라고 이렇게 표정까지 해서 줬더니 저쪽에서 난리 났습니다. 거기서 뒤집어졌는데 아직도 그 자리에 있는지 20년 지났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호주에 살면서 제 느낀 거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욕하지 마시고요. 입에서 험한 말이 나올수록 마음이 험해집니다. 그래서 you too의 위력을 우리 체감하시면서 호주의 139국에서 온 국민들 중에 화를 잘 내는 민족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결과를 보면 다 못 살더라. 그러니까 화내는 민족은 잘 못 살더라. 자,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자, blacked out 기억하시고요. 오늘 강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